윤석열 일병 구하기와 그, 이, 그러니까 이회창 일병 구하기와 이재명 노무현 낙엽 줍기, 이걸 또 하라고. 구십 년대 출생 세대들을 위한 이천이 년 대선 강제 소환과 비교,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십 년대 출생 세대들에게는 현 상황이 그, 그 윤석열 두고 이천이 년 대선이 강제 소환이 돼야지 이해가 됩니다. 이천이 년 유권자는 삼십이에서 삼십오 퍼센트 유지하는 이회창을 보면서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를 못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못했죠. 일단 다자구도에서 삼십이에서 삼십오 퍼센트 얼마나 높습니까? 대부분의 정치인 십 퍼센트 못 넘어요. 얼마나 대단해. 삼십이에서 삼십오를 오 퍼센트로 뭐 한 오 년, 오 년 이상 유지를 했으니까. 그런 그 삼십이에서 삼십오 퍼센트 지지율을 보면서 아, 이회창이 대, 대선 잡겠다. 지금 윤석열처럼. 그런데 이회창은 빌라게이트 터지고 노무현은 이인제 잡는 컨벤션 효과로 역전이 되죠. 노무현 사십사, 이회창 삼십삼 점 칠. 이때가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천이 년 삼월 이십오일. 사월 십일. 한나라당은 플랜 B를 주장합니다. 이회창이 이제 속 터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부영 씨, 지금 좌익 진영에 거의 원로쯤 해당되는데, 이때 어떻게 그 한나라당에 또 원로로 있었어. 이회창 필패론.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이회창 필승론. 지금 윤석열밖에 대안이 없다. 근데 지, 그, 이때 이회창 필승론하고 지금하고 또 다른 게, 그때는 모든 게 다 순수했어. 지금은 철저하게 남의 심리를 이용해 먹는 그런, 알고 그런 거예요. 하여튼 이때 사월 십일 때, 아, 구십칠 년에도 이회창 병, 아들 병역, 병역 비리로 그랬는데 구십칠 년에도 좆돼버렸는데 이천이 년 또 이래. 아, 지겹다. 그냥 후보 갈자. 플랜 B를 이천이 년 사월 십일쯤에 이부영 씨가 주장했죠. 이회창 아들 병역 비리는 여러 번 막으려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변명했는데 변명할수록, 변명할수록 계속 갇히는 거야. 이 프레임에. 이회창 프레임, 비리 피를 프레임 만들기에 희생양인 유승준. 참 억울함, 억울할 겁니다. 근데 아직도 참 이놈의 그 저기 저 질서정연한 연, 혈연주의, 혈연연고주의 팀플레이가 뭔지 이성적인 시각으로 유승준이 억울한 게 맞아. 맞는데 하, 그 뭐, 뭐 히트, 히틀러의 그 이렇게 인종주의가 뭐 형님 할 정도로 고도로 편파적인 좌우지간 이때 그 이회창 병역 비리를 아주 극단적으로 그 악마로 만들기 위해서 유승준을 먼저 처리했죠. 이회창은 한 삼십 퍼센트 중, 삼십 퍼센트 중반에서 이십 퍼센트 중반까지 빠집니다. 이게 굉장히 위기감이 있었어요. 근데 노무현은 육십 퍼센트까지 쳤다가 사십 퍼센트 초반대로, 이때가 오월 십사일입니다. 지방선거 직전. 이제 세대별 투표율의 마법. 그러니까 오십 대, 육십 대 뭐 그런 그 노, 노땅 세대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투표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공삼공들이 그때 이공삼공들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투표를 보여요. 그러니까 여론조사는 그 민주당이 이기는 게 맞아. 그런데 이공삼공이 투표율이 낮아가지고 압도적인 한나라당의 대승을 거둡니다. 지방선거에서. 그리고 이제 이회창이 그 효-, 효과로 유월 십사일에 노무현을 이게 그 지지율에서 다시 역전했다. 칠월 일일 이회창은 수도권에서도 노무현을 그 민심을 가볍게 이겨버리죠. 그 지금 현재 윤석열 효과, 윤석열의 그 엑스파일 효과가 한 석 달 갈 것이다. 지방선거가 한 석 달 갔잖아요. 그 서울, 서울 보궐선거 승리 효과가 한 석 달 가고, 석 달째에서 그 엑스파일 터지고, 엑스파일 터지면 한 석 달 갈 겁니다. 그러니까 칠월 말에 터졌으니까 팔월 말, 구월 말, 시월 말, 시월 말쯤에 반전의 포인트가 있을 겁니다. 시월 말쯤에 반전 포인트 있을 때 일단은 윤석열의 엑스, 그, 그게 빠져나가기 불가능한 거니까 최재형이 뭐 윤석열의 빠지는 지지를 흡수하는 그런 그 뭔가 좀 계기가 있었기를 바랄 뿐인데요. 참 기-, 기본적으로 산술적으로 이천이 년 대선을 아주 힘들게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부영 노에 그냥 버리자는 노선에는 이땐 동의하지 않았는데, 지금 이거보다 훨씬 이회창보다 훨씬 더 센, 센 비리 앞에서 좀 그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천이 년 팔월쯤에 정몽준이 대대적인 선거 자금을 쓰면서, 뭐 이제 지나놓고 하는 이야기니까 정몽준 선거 자금 어마어마하게 썼어요.
단순하게 말해서 저한테도 뭐 정몽준 지지하면 무슨 선물 준다 이런 식의 뭐 지금 뭐, 뭐 지난 일, 지난 일이니까 이천이 년에 시간 얼마나 지났습니까? 뭐 그런 전화가 와요. 왔었어요. 그때는 현대전자 이런 것도 있었고 선거전 어마어마한 선거 자금을 썼어요. 아마 그 전무후무할 만큼 선거 자금 썼지 않나 싶었습니다. 뭐 개인적인 서울의 강북 지역에서 느껴진 주관적인 거긴 하지만 일단은 좀 뭐 체험적으로 역대 대선 어떤 서-, 선거 주자가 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돈만, 돈을 많이 썼다는 인상이 진하겠죠. 그, 그 정몽준 지지율이 팍팍 오릅니다. 다시 노무현 하나로 그 한마디로 와, 그 한 명의 그 지-, 그거로 버티던 노무현 판에서 이제 민주당의 판이 다시 커집니다. 단일화를 하면 이회창이 발리는 수준이 됐죠. 이회, 이, 그 이회창 삼십육, 정몽준 이십이, 노무현 이십이. 지금 단일화 하면은 윤석열이 그 가볍게 발리잖아요. 설, 뭐 지금 그 엑스파일 효과로 일 위, 일 위 마저도 내놓, 내놓는 그 조사 결과도 많지만 오늘 결과 뭐 국힘당 그 들어간다는 기대감이 들어가지고 다시 일 등 한 조사조차도 단일화 하면은 이낙연하고 이재명 단일화 해봐요. 가볍게 유-, 윤석열 이기지. 그러니까 비리 혐의에도 가-, 문, 그, 불구하고 그렇게 감싼다. 이게 굉장히 허망, 허망하죠. 허망해요. 이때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몽준하고 노무현이 단일화만 하면은 이회창을 꺾을 수 있다. 민주당은 그런 식의 기대감이 가장 부풀어 올랐을 때죠. 이천이 년 대선의 부정선거 논란과 지금의 사일오 부정선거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이, 이분 그, 참 그 뭐랄까 저기 저 그리 좀 보고 싶네요. 하여튼 이때 그 부정 그 수개표 주장하면서 그렇게 나섰 그렇게 했죠. 핸디캡 대선을 너무 힘들게 치렀던 지지층의 아쉬움이 부정선거다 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지금 이천 사일오 부정선거는 선거과학에서 오백십팔 퍼센트 부정선거다. <clears throat> 다르죠. 이때 수개표는 그냥 너무 아쉬웠다. 이때 그러니까 저기 저 꾸준히 내부 그 저기 저 뭐죠 저기 저 선거 당일날 그 저기 그 출구조사도 꾸준히 오, 알 사람 다 알게 그렇게 오픈됐는데 오후 세 시까지 이회창이 이겼답니다. 오후 세 시까지 이겼는데 오후 세 시부터 대대적인 그 친노 세력의 그 집단 투표가 일어, 나타나가지고 그렇게 역전해서 노무현이 이겼답니다. 근데 이때를 가볍게 또 발라주신 게 이천십이 년 대선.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는 오후 세 시가 넘어서도 박근혜 지지층이 계속 줄투표하는, 줄투표했죠. 이천이 년에 거의 그 복수극이 이천십이 년쯤 그렇게 보입니다. 여하튼 이때 핸디캡 대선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지지층이 역전한 거 아니야? 하는 환상을 가질 만큼 너무 힘들게 치렀다. 비리 옹호 정당의 프레임은 모든 논의의 블랙홀이었다. 그러니까 늘 이렇게 뭐 비리 은폐 대책회의 열렸다. 뭐 그러니까 지금 부인, 부인 은폐 대책회의 열렸다. 이것만, 이것도 뿐만 아니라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나, 나갈 거면 나갈 게 확실하죠. 본인까지 갈 거 아닙니까? 본인까지. 본인 은폐 회의 열렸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대선 못 치러요. 이런 식으로 몰리면은 딱 정해진 표 있잖아요. 그 노인들, 그 국힘당 지지층의 노인의, 그다음 경상도도, 경상도도 다 손절해. 이회창이 이렇게 났을 때 경상도, 특히 부산, 경남 다 손절했어. 그러니까 노무현이 나온 거야. 부, 노무현, 노무현 효과가 왜 나왔냐면은 비리 효과로 부산, 경남에서 손절하니까, 손절하니까 지금 윤석열이 대규모로 짜증나서 손절한 표 있잖아요. 이재명으로 가고 있어. 윤석열에서 손절한 부, 대구 경북표 윤석열한테 가고 있어. 이거 알면서 왜 그, 그, 저, 그, 그, 왜 그렇게 또 똑같이 하는지. 아니, 그러니까 잘 된 거를 따라가면 또 몰라. 망한 걸 따라, 따라가는 게 말이 돼? 프레임화된 부정적 낙, 낙인은 생각이 멈춘 젊은 집단의 포, 포기이고 우파 노인화로 가, 가죠. 이때 그 저기 저 이, 이회창 씨 아들, 아들이 이정연 씨인가요? 이정연 씨하고 이 줄리하고 거의 뭐 이미지는 같네. 그리고 어떻게 그 인간으로서 이 그 이회창 아들아 그러냐. 또 이제 인간으로서 어떻게 그 한 여자를 그러, 그러냐. 똑같아. 공식이 똑같아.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의 결과는 국민이 소외가 돼. 국민이.
그러니까 블랙홀로 이정연 감싸다가 블랙홀로 윤석열 부인 감싸다가 국민이 소, 자기가 소외됐다고 느끼니까 이제 표, 표가 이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벌써부터 국힘당 지지층의 대구 경북에서 이재명 지지율이 상승하고 꿀 빠는 거. 이천이 년은 부산 경남에서 노무현이 꿀 빨고, 이거 알면서, 알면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신종교 칠십 대 노인들. 그러니까 이회창 지지율의 허, 일 위는 허구고, 그 허구의 일 등 지지율 하게 하면서 계속 그렇게 그 개돼지 노예하면서 그 민주당 지지율 키우고서는 막판에 확 그 민주당 그, 그 몰아주자. 윤석열도 가짜 지지율 일 등 만들어주고 단일화만 언제든지 개발릴 수 있게. 그 다음에 민주당한테 그렇게 하다가 그 민주당에 또 이제 그 이재명하고 이낙연하고 틀어지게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낙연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 나중에 또 그 단일화 성공해가지고 그 뭐냐죠. 그 내년 한 이월쯤에 뭐 이회창 아니 이낙연하고 이재명하고 단일화 성공해가지고 그 우파보다 앞선다. 이 작전 쓸 썼, 썼을 거야. 이천이 년 그 작전 똑같이. 한 번 먹히면 계속 먹혀. 한 번 먹히면 두 계속 먹혀. 그 좌파들의 특, 특징. 나라를 한 번 판 민족은 두 번도 팔어. 세 번도 팔어. 그래서 이천이 년에 그 개돼지로 속았던 사람은 또 속을 거야. 또 속을 거야. 신종교 무당신앙의 노비로, 국민을 노비로 보는 그 좌파들은, 국민을 노비로 본, 본 좌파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한 작전이죠. 여기서 진짜 문제야. 송평인 논설위원은 정치를 잘 배웠을까? 잘못 배웠다. 가정교육 잘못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얼마나 생뚱맞아? 생뚱맞아. 황, 황당하고 생뚱맞고. 근데 그 지금 송평인 칼럼 이거를 또 막 돌아가는 게 황당해. 그래서 신종교를 만능 치트키로 쓰는 환상. 이건 기, 양김씨 때나 통했지. 그 세대가 이제 그 젊은 세대들한테 고통의, 고통의 근원이죠. 지금 이회창 때도 그거 다 봤잖아. 이회창 때도 이회창이 냉정한 말로 초등학교 광주에서 보냈답니다. 초등학교 광주에서 보냈답니다. 이회창 씨. 그래서 이회창 지지율이 한때 높았어. 근데 선거 때 되니까 전두환 지지율 나더라고. 전두환 지지율. 윤석열 지금 지지율 선거까지 가죠. 전두환 지지율 갑니다. 오백십팔 퍼센트 확실해요. 쭉 그랬는데 뭐.
근데 그 지금 현재 높은 지지율이 이회창 그 지지, 뭐 윤석열 지지율이 계속 간다? 송평희 논설위원은 이천이 년도에 동아일보 기자 안 했습니까? 동아일보, 조선일보에 나온, 동아일보도 옛날 신문 기사로 이천이 년 거 스크랩 다 했거든요. 이천이 년에 송평희 논설위원은 동아일보 기자 안 했어요? 어디 그 외국, 외국 나가 있었습니까? 말도 안 돼. 후천개벽 정도령 신앙에 매몰된 신종교는 김대중, 김영삼의 편몰이 공식으로 칠순 노 신영호남 신종교 노인들의 과거 정치죠. 이천이 년과 달리 그러니까 그 윤석열 캠프에선 최대 희망이 이거예요. 이걸 겁니다. 어마 지금 그 한마디로 윤석열 비리하고 거의 엇비슷하거나 오히려 좀 크면 더 클 수 있었어. 냉정한 말로 이명박의 그 부정 비리가 더 클 수 있었어. 그런데 이명박은 성공했잖아요. 왜 성공했냐? 부동산을 땅값이 올라간다는 걸 전 국민이 즐거워했어요. 그때 땅값이 올라간다. 아이고 지금하고, 지금하고 정반대야. 땅값이 올라간다는 거에 전 국민이 스트레스에 빠졌잖아요. 그때는 전 국민이 땅값이 올라가는 거 즐거워했어. 그래서 그 지금 그거를 눈 감, 전 국민이 다 눈 감아줬어. 근데 지금 기어이 파, 파헤쳤죠. 그럼 윤석열은 뭘, 뭘 선물해 줄 건데? 없잖아, 아무것도. 이천이 년에 그 부정, 그, 김대업하고 달리 검찰 수사로 사실을 확정해 가면서 몰아갈 겁니다. 빠져나오기가 불가능합니다. 비리를 감싸는 선택을 하면은 기회비용 지출하잖아요. 정권 교체 희망을 기회비용으로 가-, 이렇게 포기하는 겁니다. 정권 교체 희망을 기회, 기회비용으로 지출, 지출하는 겁니다. 서민 이미지를 지출, 또 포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 서, 그 서구 법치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거가 아니라 쭉 부정비리를 오랫동안 지켜봤다. 그런 노땅들 최소 육, 육십 대 이상만 이해가 가는 그런 그 낡은 정치로 고정하는 게 비리를 감싸는 기회비용이죠. 도-, 동시에 이천이 년에 여기서 열받는 사람들이 부산 경남권에 대대적으로 이탈했잖아요. 지금 이재명 지지율 그렇게 오-, 그 안정적으로 올라가겠지. 이걸 도-, 이런 식의 공식을 왜 해야 되는지. 윤석열은 정권교체 희망 상실, 서민 이미지 상실, 젊은 이미지 상실이란 기회비용을 지불하고 감쌀 가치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 기회비용을 지불한다는 걸 알면서 감쌌던 게 박근혜 탄핵 때 바-, 박근혜 아닙니까? 지-, 지불하는, 기회비용을 지불하는 걸 알면서 지금 알면서, 알, 똑같이 알고 있잖아요. 그 비용, 기회비용을 지불하면서 하는 걸 알면서 감쌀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지금 우파 괴멸의 장본인 그거 다 빼고, 뭐 더불어민주당에 봉사했다 그거 다 빼고 궁극적으로 그냥 가장 일상적 상태에서 어리둥절하잖아. 누군가는 우리의 영웅이라고 하지만 상당수 우파 유권자들은 이런 짓 하는 게 우리의 가치인가? 우리의 가치인가? 그러니까 언론만 장식하고는 과반수를 절대로 못 채울. 그러니까 포지셔닝 자체가 과반수를 채울 수 있는 포지셔닝을 해야지 세, 그 정치 파, 정치 세일즈가 되는 겁니다. 근데 윤석열은 과반수 절대로 채울 수가, 채움이 불가능한 포지셔닝입니다. 노골적으로, 노골적으로 저기 한마디로 그 김대중 라인의 특정 노선 서고서 부산 경남 아니면 대구 경북이 노, 노, 노예화로 붙어주기를 그 바라는 전제 조건이 깔렸잖아요. 근데 노예화로 안, 안 붙으면 어떡, 어떻게 합니까? 그럼 뭐, 그 실패지. 그럼 이재명 된다? 꽃놀이 패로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한파벌이에 야, 꽃놀이 패로 하는 것 같아요. 그 인상이 지나죠. 추석쯤에는 부산 부인 공소장이 완성되고 윤석열 본인으로 갈 것이라 예상되는데 도대체 왜 감싸야 되는 겁니까? 좌천된 검사들을 다시 승진시키는 게 부인과 장모보다 우선이죠. 좌천된 검사들 참 많지 않습니까? 정권 그 장모 부인 본인 말고 그, 그 좌천된 검사들 승진이요. 이게 중요하죠. 정권교체 희망, 서민 이미지, 젊은층 통로 이게 전부 잃고 일단은 뭐 비, 부정비리 알면서 상황 논리 보면 뻔하잖아요. 그러면서도 무조건 편들자. 근데 왜 편들어야 되느냐. 이게, 이게 그 의문이 가는, 가게 하는. 뭐 지금 현재 윤석열 지지율 높은 거 조중동이 띄운 거잖아요. 조중동이 띄운 거. 좀 황, 어리둥절하다. 그러니까 그, 그 유권자가 아니라 그냥 임의대로 뛰었다가 그냥 그 개판되고 있다. 그 이, 이런 상, 상황이죠. 진짜 이, 이런 분들, 그 좌천된 분들, 좌천된 분들을 꼭 승진시키려면은 일단 권력을 잘 쟁취해야 되는데 권력 지금 현재 선거로 이길 수 없는 구도로 가고 있잖아요.
이천이 년 이회창 지지율 뭐, 아유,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마-, 대세 속에서 뭐 이십 퍼센트 후반이나 삼십 퍼-, 삼십오 퍼센트까지 대단하죠. 뭐 이, 이재명은 삼십 퍼센트 한 번도 못 쳐봤다는데 뭐 윤석열은 삼십오 퍼센트도 많이 쳐봤고 대단하죠. 근데 그 삼십오 퍼센트로 대-, 과반수가 되냐고. 삼십오 퍼-, 그 이회창 때 실감했지만 그 삼십오 퍼센트가 되면서 속이 뒤집어져서 그 비리를 감싼다고 등 돌, 등 돌, 돌아서는 표가 절대로 안 온다는 거죠. 안 온다는 거. 삼십오 퍼센트에서 정말 사십 퍼센트 넘는 게 어마어마하게 힘들어. 결국 못 넘었잖아. 결국은 이, 그 이회창이 그 대선에서 사십 퍼센트 못 받, 못 받았죠? 노무현이 사십 퍼센트 겨우 넘었고. 그러니까 이천이 년에서 이회창 지지율에 집착해서 과반수를 절대로 못 얻는 칼날을 주는 거야. 또 하는구나. 그래 노무현이 칼자루를 주는구나. 몰랐는데 또 반복이구나. 왜 반복을 하는지. 그러니까 그 지금 그 윤석열한테는 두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이천이 년 노무현 식으로 이재명 몰아주는 그 자살골 정치의 그 자살골 그 우파 모-, 우파 괴멸도 모자라서 대선까지도 우파 똥탕으로 나는 이재명 몰아주는 거 나가거나 박근혜처럼 자력 돌파했는데 하거나 양자택일인데 박근혜 자력 돌파는 이미 물 건너갔고, 그렇죠. 지금 현재 그 지금 이 커다란 설계가 꽃놀이패로 양쪽 어디가 되든 한 파벌이 재미가 본다. 이재명하고 윤석열하고 한 파벌이 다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이길 수 없는 구도로 몰아가요. 이길 수 없는 구도로. 도대체 이천이 년 대선을 왜 또 해야 되느냐? 왜 또 해야 되죠? 지겹지 않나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